자, 앙리 루소의 그림. 처음에는 이거 발로 그린 거 아니야 라는 혹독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포기했어, 안 했어? 포기하지 않았다. 그게 되게 중요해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림을 그려서 결국은 어때? 이십 세기 전환기에 젊은 화가에게서 뭔가 화가들이 얘를 좀 인정하기 시작했고, 그 중에 이제 피카소, 피카소가 아주 경탄했죠. 묘한 에너지를 그림 속에서 느낀다. 이렇게. 자, 앙리 루소를 좀 더 알아봅시다. Some of the most, 일부 가장 well-known, 잘 알려진, well-known, 잘 알려진 루소의 paintings, 그림들은 이런 뜻이네. Some of. 자, 이게 이제 부분 명사의 수일치인데, 요는 뭐냐면, 요 paintings, 요게, 여기다 이렇게 표시하세요. 얘가 얘를 결정하는 거야. is가 되면 안 됩니다. 잘 알려진 루소의 몇몇 그림들은 아, a series of jungle painting 하면 아, 정글 그림의 시리즈, 연작들이래. 무슨 얘기야? 정글 그림을 계속 그렸다, 뭐, 그렸나 보네. 정글의 사자도 그려보고, 그렇겠고, 뭐 등등등등. 자, 루소는 produced, produced twenty-six jungle painting, 이십육 점의 정글 그림을 그렸대. 이십육 점의 정글 그림. In the final six years of his life까지 그의 말년의 육 년 동안. 육, 육 년 동안에 스물여섯 개의 그림을 그리는 건 쉬운 게 아니죠. 그쵸? 됐지? 그림에 대한 열정이 있었으니까 계속 뭔가 그렸다는 얘기지. 자, 그런데 봐라. 이, 이 문장 되게 중요해. 사실 he had never traveled. had pp 대과거 중요합니다. Had never traveled outside. 아, 프랑스 밖으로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 아까 얘기했잖아. 사십 대 후반까지 그냥 세관 공무원으로 파리에서 일했다고. 프랑스 밖으로 여행 가본 적도 없고, 그리고 어때? Seen a jungle. 정글을 본 적도 없대. 대단하죠. 그 어디 그냥 파리 동물원 가서. 그러니까 봐라. 오히려 판타지, 공상적인, 그러니까 예컨대 가본 적이 없으니까 정글을 상상해 봤겠지.
그럼 개인적인 경험이 오히려 몽환적인 그림으로 리얼리티하고 판타지. 잘 모르지만 이 앙리 루소는 이 정글, 정글에 뭔가 끌렸겠죠, 사실은 자연세계에. 가본 적은 없어. 본 적도 없어. 근데 그걸 그려냈단 말이에요. 어? 대단한 거죠, 사실. 자, 그러면 how did, 어떻게 he create, 그는 정글의 scenes, 장면을 만들어냈냐. 가본 적도 없는데, 본 적도 없고. 됐죠? 에? 아하. 자, 이것도 별표하세요. 이 문장. 자, 아까, 어, 이십 세기 전환기 무렵에 젊은 작가의 어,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의 문장과 마찬가지로 얘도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그렇죠? 전치사하고 그 다음에 명사, 부사구가 강조됐어. 이렇게 적어. 부사구가 강조됐다. 여기서부터 해석할게요. He received, 그는 받았대. Inspiration 되게 중요한 단어. 한 번 더 반복할게요. Inspiration은 영감이야. 영감, 영감. 그림, 내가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이런 거. 자, he received, 그가 inspiration, 영감을 받은 건 바로 illustrated book 하면 삽화가 있는 책. 삽화가 있는 책이 어떤 거야? 어, 그림이 있고 책이 있는데 그 그림 있는 거. 혹은 어때? 이게 식물원이야, 식물원. 다시 한번 그가 received inspiration, 영감을 받았던 거, 정글의 영감을 받았던 건 바로 illustrated books 하면 아, 삽화가 있는 책. 그 다음에 식물원이었대, 식물원. 여기에서 정글 장면에 대한 영감을 얻었다 그러네요. 아예 안 보진 않았겠죠, 사실은. 그리고 he frequently, 일요일이었겠어. 그는 빈번하게 종종 방문했대. 어디를? 그쵸, 여기. 어, Garden of Plants. Garden of Plants. Combine, 아, 결합된 동물원. 그 다음에 식물원, 파리에. 됐어? 파리에 동물원, 식물원 결합된 곳에 자주 갔다는 얘기야. 자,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 라는 뜻입니다. 적어보자. 주어 동사 할 때마다.
자, whenever he went there, 그가 거기 갈 때마다 그는 observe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이게 관찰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준수하다라는 뜻도 있고 진술하다인데 관찰하다 정도 일단 알아둡시다. observe라는 단어가 관찰하다, 관찰하다. 이게 명사형이 하나만 적어. observation이라는 단어는 관찰이란 뜻이에요. 관찰. 자, 그는 관찰했대. Lot of. 자, 많은, 얘가 이국적인, 이국적인 동물과 식물들을 관찰했대. 프랑스에는 없는. 자, 그리고 루소는 said of his, 그의 방문에 대해서 말했죠. 뭐라고 말했어? When I am in these hot houses. 자, 내가 있을 때 이 hot houses, 뜨거운 온실에서 see the strange plant, 아, 이국 땅에서 온 낯선 식물들을 볼 때 이런 뜻이죠. It seemed to me, 나에게는 주어 동사인 것 같아요. 이런 얘기죠. I am entering, 아, 내가 꿈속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 자, 이거는 문법적으로 enter란다는 into라는 전치사를 쓰면 안 돼요. entering into라고 쓰면 틀려요. 이렇게 적어놔. 그러니까 이런 이 지금 앙리 루소의 나름대로의 경험이 그림 속에 묻어놨겠죠. 꿈속으로 들어가는 것만 같다. 그 잠자는 그 집시연이 자기 자신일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리얼리티하고 판타지가 공존한 그림을 그려냈겠죠. 자, 그래서 in this way, 이 문장 중요한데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he created, 그는 만들어냈습니다. 그 자신의 mysterious, mysterious jungle painting, 아, 신비로운 정글 그림들을. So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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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관계부사. 이거 which로 쓰면 안 됩니다. 뒷문장은 완전해. coexist가 그냥 공존하다라는 자동사야. 공존하다. co, exist, 공존하다. 즉, reality, 현실과 fantasy, 환상, 환상이 coexist, 공존하는 신비한 정글 그림을 만들어내. 다시, 리얼리티하고 판타지가 공존하는 신비한 정글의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그런 뜻. 바로 이어서 갈게.
본문 삼에서는 방금 문장이 제일 중요하죠. 방금. 좀 빨리 가자. 방금 문장이 중요한 문장입니다. 루소의 그림에 즐거웠니? 나는 즐거웠어요. 아. 어떤 거? 그냥 그림을 배워본 적도 없어요. 일요일마다 취미로 그림을 그렸어. 파리에 있는 동물원, 식물원이 함께 있는 곳에 가면 마치 꿈을 꾸는 듯해. 그 정글의 그림을 그렸고, 처음에는 그림을 살롱에 제출해서 혹평도 많이 받았어. 이거 발로, 발로 그린 거 아니야? 그러나 극복하고 젊은 화가의 주목을 받은 뭐 그런 앙리 루소의 생애. 뭔가 배울 점이 있는 것 같아. 어? 거기도 그렇잖아. 약한 영어에서 그게 또라이잖아, 또라이. 수호가 얘기하잖아. 진짜 또라이라고. 그 똘끼가 좀 있어요, 똘끼가. 어? 그만하라 그랬잖아, 그만. 끝까지 그만하라. 다시 또 어떤 고등학교 갔는데 누가 또 건드려. 어? 똘끼가 있어, 똘끼가. 자, 가보자. 선생님도 좀 똘끼 있니? 어, 자, 똘끼. <laughs> 자, 가보자. 자, he was, 그는 one of the painters 하면, 아, 화가들 중 한 명이었대. 어떤 화가입니까? Who, 주격 관계대명사, 받았던 화가. 다시, 주격 관계대명사 해서 어때요? received, 받았던 화가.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뭘 받았어? 혹독한 criticism, 비판을 받았던 화가 중에 한 명이었대. During their lifetime. 일생 동안, 일생 동안. 발로 그린 거 아니야, 저거? 야, 발로 그려도 너보다 잘 그리겠다. 이렇게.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자, 이 문장 중요하죠. He never stopped paint. 그는 그림 그리는 걸 멈추지 않았대. 그리고 developing, developing his unique style. 아, 그의 독특한 화풍을 developing, 발전시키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요게 이 stopped하고 병렬이 돼서 developed라고 쓰면 안 돼요. 됐죠? 그럼 어떻게 내? He never developed. 그는 발전시키지 않았다가 되니까 안 됩니다. 요 형태가 painting하고 developing이 어, 병렬이 되는 거예요. 됐니? 오케이? 이게 developed가 되면 안 돼. 의외로 쉽게, 쉬운 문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병렬 구조.
자, 요 문장 중에 요 문장, 요 문장. 요 두 문장이 중요합니다. 이건 뭐, 이건 시험에 안 나오겠지? 그래서 어때요? Why don't you pursue? 당신도 pursue, 추구해보는 거 어때요? 너의 꿈을. 루소가 했던 것처럼. 아, did. did는 이 추구하다의를 대신 받는 대동사니까 이거 중요하다. 별표. 일단 요거 were라고 쓰면 안 돼요. 자, 이 두 문장이 중요한 문장이고 무조건 시험에 나올 겁니다. 무조건 시험에 나와. 그게 뭐야? 무시나. 적을 필요 없어. <laughs> 오 번, 육 번. 요 문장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무시나. 무시나. 무조건 시험에 나와. 무시나. 됐어? 무조건 시험에 나와. 무조건 시험에 나와. 무시나. 아니, 무조건 시험에 나옵니다. 자, he chased, chased 중요한 뜻이에요. 그는 그의 꿈을 chased, 쫓았대. pursue, 동의어. 추구했대. To become a artist, 화가가 되기 위해서 그의 꿈을 chased, 쫓았어. While, 자, 요 단어는 이렇게 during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세관 공무원으로 living 하면 살아가면서, 여기는 이제 he was 주어하고 비동사 정도가 생략되어 있다 봐도 되고 접속사를 생략하는 분사 구문으로 봐도 됩니다. 일단 while living 여기를 외우세요, 그냥. 세관 공무원으로 살아가면서도 화가가 되기 위해서 그의 꿈을 추구했대. 그리고 he created, 그는 만들어냈어. 많은 dreamlike works. 아, 몽환적인, 꿈과 같은 몽환적인, 몽환적인 거 알죠? 어? 몽환적인 거 뭔지 알지? 아까 여자가 집시연이 자고 있고 사자가 막 냄새를 맡고 있는데 공격하는 것 같진 않고, 달, 사막에 강이 흐르고 그 다음에 묘한 stillness, 고요함 속에 있는 그런 그림들, 몽환적인 그림. 괜찮죠? Dreamlike works. 아, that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That went, went, 갔더냐. Beyond는 뭐냐면 넘어서야, 넘어서. Custom. 이 custom 뭐냐면 관습. 관습과 tradition, 전통을 넘어서 갔던. 이해돼? 몽환적인 작품을 만들어낸다. 한 번 더. 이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고 what으로 쓰면 안 돼요.
Beyond는 넘어서야, 넘어서. Custom, 관습과 전통을 넘어서 간 거야. 그러니까 당대 화풍, 주류 화풍과는 달라서 비판도 많이 받았죠. 자, the mix, mix, 결합, fantasy, 공상, real, reality, 현실, in his painting, 그의 그림 속에 공상과 현실의 결합은, 자, 이게 중요합니다. Inspired, inspired, inspiration, 어, 영감을 주었대, 후에 화가들에게. 됐어? 이에 따라 he became known as, 그는 뭐뭐로서 알려지게 된 거야. 뭐, the grandfather, naive painting, surrealism. 아, 그는 됐어? Grandfather, 조상이야, 조상. 뭐, naive painting, 소박한 그림. 이게 초현실주의의 조상으로 알려지게 됐다. 이거. 자, 마지막. 그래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Why don't you pursue? 너의 꿈을 추구해보는 게 어떠냐? 루소가 did 추구했던 것처럼 이 did는 were라고 쓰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나오게 됩니다. 루소처럼. 그쵸? 음, 꿈을 추구해보자. 뭐 이런 메시지를 좀 던지고 있는. 되니?